그래서 아무튼 디바노로 몸빵 플레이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여기서는 이번에는 어디를 가야 잘 갔다고 소문이 날까? 검은색 캐릭은 이 다음. 자, 뼈의 대지로 단축 없이 가도 되겠죠? 단축 없이 갑니다. 가도 될 거야. 월계수. 자, 무조건 하나 뽑아야 돼요. 채찍 정도? 뭔가요? 그렇게 안 먼 것 같은데? 자, 좋았어. 가자. 단축 체크 되는데 <laughs> 괜찮겠죠? 아이, 그럼요. 갑옷 먹습니다. 어, 이번에는 강하게 갑시다. 강력하게. 자, 복제반지 갑니다. 날개 먹을 거예요. 이번 판 날개 먹고 탱킹 메타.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레벨 올릴 때마다 방어력이 오를 거거든요. 그래서 방어력을 좀 최대로 만들어주고, 얘가 아마 방어력이 제일 많이 올라갈 거예요. 자, 월계수 이 렙. 여긴 지금 체력을 못 채운단 말이죠. 어. <laughs> 조심을 해야 되는데 내가 조심을 할 수 있을까? 걱정이 된다. 아, 단축하고도 할 수 있어요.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. 저를 믿으세요. <laughs> 저를, 믿, 저를 믿으세요. 어, 저는 저를 안 믿지만 여러분들은 저를 믿으세요. 저는 저를 안 믿습니다. 자, 티라미수 먹습니다. 어, 일단은 어, 뭐 뭐든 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뭐 채찍을 좀 살려주려면 절단을 가도 되고, 여기는 아무것도 아이템이 안 떨어지니까 얼리는 거는 웬만하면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흡혈하려면 이제 어, 사라반드 그 체력 두 배로 회복되는 그 아르카나 뭐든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뭐, 뭐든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<laughs> 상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자, 이제 죽어야 죽어야 되거든요. 근데 알아서 죽을 수 있으니까 십 분에 이제 여긴 어, 사신이 나오잖아요. 어, 걔한테 죽을 수 있으니까 어차피 죽을 것 같거든요. 안, 일부러 안 죽으려고 해도 죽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서. 후. 왜 그러면 죽을 때마다 방어력이 늘어나거든요. 현재 방어력 플러스 육. 지금 너무 너무 쓰레기 같지 않나요? <laughs> 후발레 줄이는 방법이요? 어, 없을 것 같은데. 만화의 노래? 아, 근데 만화의 노래 쓰기에는 아이, 존심이 있지. <laughs> 존심이 어딨어, 씨. 썼어야지, 씨. 아, 죽겠네, 코치. 어, 어라님 안녕하세요.
자, 보자. 각성? 그 검은 심장 갑니다. 어, 체력 높으면 좋겠죠? 어, 생각 없었는데. 자, 여기서 방어력 올라가니까 어, 방어력 플러스 칠이에요. 방어력이 어디까지 올라가 있지? 자, 갑옷 올려줍니다. 갑옷 올릴 때가 아닌데 사실. 그 나는 항상 누르고 나서 후회를 할까? 인간이기 때문일까? <laughs> 인간. 어, 같은 실수를 맨날 반복할까? 지금 공격이 채찍 하나밖에 없는데 지금. 아, 이거 다시 할 것 같은데 느낌이. 느낌 다시 할 것 같아 이거. 멍청. 자, 체력 이백십일. 지금 못 잡고 있잖아요. 봐봐요. 못 잡고 있어가지고 괜찮아요. 몸빵이 되니까 뭐 황금의 춤 정도 가면은 무조건 체력 채울 텐데. 음, 고민 고민. 너무 약하다 그죠? 근데 좀 많이 버티, 잘 버틴다 그죠? 체력이 좀 뭔가 <laughs> 뭔가 탱킹이 되는 것 같다? 어, 잡지를 못하는데 잘 버틴다. 맞으면서도 빨간 하트도 먹어주면서. 자, 됐지? 음, 음. 자, 알겠어. <laughs> 지금 공격을, 공격을 해야 되는데? 공격, 공격 이렇게 아이템 안 나오지? 맞으면서 해. 아, 몰라. 지금 방어력 십삼입니다. 십삼. 체력 안 달아. <laughs> 체력, 음, 체력 안 달아. 좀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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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럽다. 자, 빈책 먹습니다. 빈책 필수. 어, 간지럽다. 뭐 먹을 거냐? 어, 빨간 하트 먹겠습니다. 빨간 하트. 빨간 하트 먹고 뛰어. 자, 성경 정도 먹어줄까요? <laughs> 성경. 아, 성경 정도 먹어줄까요? 각성 없이 가는 무기 중에 성경이 좀 많이 좋거든요. 그래서 체력이 진짜로 안 달아요. 좀 확실히 안 다는 것 같아. 달긴 다는데 지금 십사예요. 플러스 십사. 근데 이게 맞는 건지 쳐맞으면서 이게 하는 게 맞나? 맞나 싶다.
채찍. 채찍 데미지 올라갑니다. 어이구, 경험치 올라간다. 몇 번 남았지? 부활 이제 한 번 남았는데요? <laughs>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아니, 해, 해보긴 할 건데. 하, 좋아, 할 수 있다. 자, 무적시간 어, 있고, 지금 이제 경험치 쓸어 담을 타이밍. 월계수, <laughs> 월계수 만렙 찍을 때가 아니야. 룬트라도 가야겠는데? 음, 데미지 잘 나와요, 그죠? 붉은 심장 나왔다. 끝. 자, 밑에 끝났고요. 성경 이 렙. 좋아, 이거 가능할지도 몰라. 회복이 일, 영, 일 점 칠이거든요. 지금 일 점 칠. 자, 일 점 칠이고. 어, 채찍 나왔고요. 자, 빈책 먹습니다. 그럼 뭐다? 얘를 잡으면 초록사신이 나왔지만 얘를 잡으면 이제 피흡을 한다. 얘 지금 큰 해골 있죠? 큰 해골. 큰 해골. 어, 때려, 때려. 너만 때려. 너만 보인단 말이야. 할 수 있을 겁니다. 아마도. Maybe. 그리고 이제 십일 분이 되면은 초록사신이 없어지거든요. 저 어딘가 있을 거예요. 초록사신이 어딘가 나를 이제 저기 있다 위에. 근데 제가 껴가지고 못 오죠? 응, 게이득. 와, 안 죽는다이. 이렇게 안 죽냐? 야, 왜 이렇게 안 죽지? 센... 어, 좋았어. 갑옷 먹고, 좋아. 각성하고, 좋았어. 이제 뭐다? 쟤 왜 안 가? 어, 너, 너 왜 안 가? 십일 분 되면 가야 되는 앤데? 어? 어, 뭐지? 어, 퇴근 시간이 좀 달라졌나? 어, 이상한데? 어? 어? 왜, 왜 저래? 어? 어? 어, 십일 분에 가네? 어, 십일 분에 가지 않았나요? 오잉? 자, 붉은 시장 먹고요. 이제 죽을 수가 없기 때문에 <laughs> 어, 사실 이제 좀 맘 편하게 하면 되긴 하지만 이거 아르카나거든요. 얘가, 얘가 아르카나라서 이거 먹어야 돼요. 여기서 뭘 먹어야 되냐? 아, 방송 욕심 부린 거야? 여기서 뭘 먹어야 되냐? 자, 새로 고침하면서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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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라번도 어? 어, 여기 있다. 어, 얘 먹으려고 한 겁니다. 어, 얘, 얘 먹으려고 한 거예요. 아씨, 깜짝 놀랐네, 씨. <laughs> 아휴, 깜짝 놀랐네.
아유, 황금 디스크 좋은데 그래도 좀 아유, 당황. 어, 살았다. 이제 안 죽을 거예요 아마. 죽기가 힘들어졌어요. 어, 이제 방어력이 플러스 십칠이고 아직 부활이 하나 남아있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할 수 있겠죠? 근데 조금 이 멀다잉? 이거 순회 공연을 어떻게 하지? 근데 얘네보다는 이제 오른쪽 왼쪽을 더 빨리 먹어야 되긴 하는데 시계바늘 없는데? <laughs> 이게 밑에를 향해 가고 있는지. 왜 그러냐면 사실은 저 밑에 있는 게, 어, 저주를 올려주거든요. 그래서 저주 올리려고 하는 겁니다. 말이라도 이렇게 하자. 좋아, 저주 올리려고 온 거예요. 어이구 좋다. 빈책. 어이구 좋다. 체력이 안 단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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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, 어, 보스라서 그런가? 어, 상당히 아팠, 아팠는데? 어, 쟤한테는 닿지 말자. <laughs> 쟤한테. 어, 쟤, 쟤는 좀 아픈데? 어, 뭐 갈린다. 어우. 어휴. 어, 아팠어. 자, 여기서 너무 단단하죠, 근데. 레벨업도 레벨업인데 좀 뛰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이거 어떻게 되려나? <laughs> 이거 어떻게 되려나? 일단 저기 있는, 어, 오른쪽, 저, 제 왼쪽인가 제가? 오른쪽인가? 잘 모르겠지만 쟤를 먹으면은 그게 생겨요. 제가 체력이랑 체력 회복 속도를 올려줘가지고 좀 더 편안한 뱀서 세상, 뱀서 환경을 즐길 수 있다. 조금 멀다. 커피 마시면서 언제 도착하지? 어, 거의 무슨 대군을 이끌고 있는 장군 같은데? 가자! 아이고 씨. 여기 경험치 안 따라오는데? 아씨. 그죠? 저도 오망성을 생각했어요. 근데 지금 오망성 각성이 안 나오기 때문에 무슨 뭐. 자, 여기서 한 바퀴 돌아주면서. 근데 뭐 이대로 깨도 탱킹을 제대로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탱킹 보이잖아요, 그죠? 막 맞고 있는 건데. 성경 먹고요.
크리스틴 공속 삼 퍼센트가 줄었다. 제 크리스틴은 삼십이 퍼센트인데? 황금알을 먹인 크리스틴. 어, 좀 아프다 여기. 자, 보자. 어디야? 왜 이렇게 멀어? 날개를 먹었어야 됐네. 아이고. 아이고. 티라미수를 없애고 먹기에는 너무 늦어진다. 이십 분인데 그죠? 이십 분이야. 레벨 삼십오밖에 안 돼. 이거 이거 못 깰 수도. 응? 마늘. 마늘 먹었어? 와 씨. 드디어. 아직 몰라요 여러분. 아직. 이대로 뛰다가 게임 끝날 수도? 끝낼 수도 있지 않을까? 자, 좌 먹었고요. 자, 마, 맞으면서 최대한. 자, 경험치 많이 먹습니다 여기서. 이제 먹어도 되니까. 어? 지우개가 열하나 있어요. 그럼 지우도록 합시다. 십자가 안 써요 이번 판. 토스티에 삼백삼십 개 먹였다고요? 저런. 어, 진짜 근데 탱킹 쩐다. 근데 토스티에 먹이면은 저도 그 생각했거든요. 토스티에 많이 먹여가지고 왕관 성장을 좀 높여가지고 좀 레벨 이백을 빠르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봤는데, 야, 일 렙 토스티가 십육이에요? 와, 체력이 십육이라고? 쩐다 그건. 일 렙 토스티가 체력이 십육이야? 열여섯 배 강해졌네요. 근데 이거 여러분 저 이거 월계수 각성을 못 만들 것 같은데? 너무 멀어 저기까지. <laughs> 단축 없이, 단축이 없어야 됐었나봐요 여러분. 아니 이대, 아니야 이대로 깨도 돼. 각성이 굳이 나올 필요 있나요? 어? 여기 탱킹을 보여주려는 메타인데 그죠? 어씨, 되게 잘했어. 지금 채 뭐야? 이 점 오예요. 이 점 오. 초당 이 점 오씩 차요 체력이. 오, 상당한데? 진짜 탱킹이긴 해. 버그 쓴 것 마냥. 어, 안 달아. 물론 여기에 이제 그게 있었다면, 각성이 있었다면은, 월계수 각성까지 나온다면은 이제 좀 더 좋겠지만, 이만큼 탱킹을 한다.
아프다. 톡톡 치는 거. 어, 왜 이렇게 빨라 너네. 얘네 왜 이렇게 빨라? 오, 야, 이거 기분 나쁜데? 어, 제 시간에 못 잡아서 그런가? 오, 야, 씨. 오, 죽을 뻔. 도망가는 거 아닙니다. 저, 저, 저거 먹으러 가는 거예요. 메탈리온가 저거? 이런 씨. 존나 아프네. 야, 씨. 뛰다 끝나겠는데. <laughs> 야, 진짜 근데 강력하다. 야, 뭐야 너. 얘 왜 이렇게 빨라? 얘 못 잡으면, 여러분, 못 잡으면은 빨라지나 봐요. 속도가 빨라지는 것 같은데? 저 오지 마봐. 똑똑하게 해야겠어. 쟤네 가둬. 그렇지. 야, 가둬, 가둬. <laughs> 가둬. 못 오게. 어? 아주 자꾸 따라오려 그래? 어? 에? 못 오게. 가둬. 그렇지. 아씨. 어? 에? 가둬, 가둬. 어딜 따라오려고. 얘들아, 그렇지, 막아라. 좀 막아봐. 에헤이. 어허이. 좀 빡세네요. 야, 본존 이렇게 깬다고? 근데 본존 이렇게 깰 생각은 못 해봤는데. 어, 빨라. 어, 다가오지 마. 어? 에? 야, 자꾸 치네. 막아줘, 얘들아. 좋았어. 와, 진짜 근데 몸빵 쩐다. <laughs> 몸빵 쩔어. 어, 나를 따르라. <laughs> 어, 나를 따르라. 어, 다 나를 따르라. 따를 수 있어. 뭐야? 오잉? 그래서 꽃을 먹어준다면? 음, 뼈도 한번 먹어볼까? <laughs> 상, 상인이 어떻게 딱 이렇게 만나, 어, 마주치냐? 상인 마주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이거 못 가. 내가 보기엔 저기까지 못 간다. 몸빵으로 그냥 이렇게 버티는 수밖에. 야, 근데 개, 개세요, 이거. 몸빵이. 안 달아, 체력이. 지금 십구예요. 방어력 십구입니다. 와. 잡지도 못해, 근데. 약해가서. 근데 여기서 이렇게 <laughs> 쳐맞으면서 깰 수 있다. 와우. 상당한 겁니다, 이거.
쩐다. 이거 오망성 있었으면은 무조건 다 풀로 찍었을 것 같긴 한데. 아, 진짜 몸빵 쩌네요, 이 캐릭터. 여기 어딘가 아르카나가 있을 텐데 먹지 못하겠네요. 아우, 징그러워. 으, 으, 좀 죽여봐. 으, 좀 죽여봐. 죽이지도 못해. 뼈? <laughs> 어. 어우. 못 잡겠네. 맞네. 나 시계바늘 없구나. 어, 근데 탱킹이 쩔어요. 그죠? 이거 확실해. 어, 이 디비, 디바노 얘는 무조건 탱킹. 와, 진짜 장난 아니다. 방어력이 어떻게 십구까지 올라갑니까? 십구? 야, 씨. 아, 탱킹 메타 끝.